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주 제가 일본의 몰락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중국의 몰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오해하지 않아야 될 점이 중국이 몰락한다 해가지고 흔히 말하는 중국이 망한다 그런 말은 아닙니다. 나라가 망하기는 다른 나라에 의해서 정복되더라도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근대 국가 체제에서는 점령을 하더라도 주권을 완전히 뺏지는 못하죠. 그렇지만 나라가 망했다 하면은 간신히 주권은 유지하지만 그냥 간판만 내걸고 있는 상황, 예를 들면 북한, 베네수엘라 그 정도가 돼야지 아, 그 나라는 망했다, 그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중국이 몰락한다 그러면 이제 중국은 최고 정점을 찍고 장기간의 경기 침체에 들어가거나 경제 성장이 멈추는 거, 그것을 몰락이라고 하겠습니다. 요 썸네일 그림에도 나와 있지만 우리가 이제 위기를 얘기할 적에 두 가지 상징을 들죠. 회색 코뿔소하고 블랙스완입니다. 회색 코뿔소는 우리가 감지할 수 있는 위기, 그래서 대비할 수 있는 위기를 말하는 거고, 블랙스완은 존재하지 않는 거니까 우리가 감지하지 못하고 그냥 갑자기 대비도 못한 상태에서 위기를 당하는 겁니다. 저는 2010년대 초 이후에 중국의 상황을 다시 한번 곰곰이 살펴보면서 아, 중국의 위기는 회색 코뿔소였다. 그런데 거기에 대처하지 않았다. 그러다 보니까 중국 스스로가 회색 코뿔소가 됐다라는 이제 나름대로의 결론을 내렸습니다. 특히 2010년대 초 시진핑 주석 집권 이후에 이러한 현상이 심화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 자체가 회색 코뿔소다. 뭐 이유는 간단하죠. 기간 중 돈을 엄청나게 벌었습니다. 근데 그 번 돈을 잘못 투자를 한 거죠. 그냥 낭비를 해버렸습니다. 한마디로 벼락 부자가 갑자기 번 돈을 그냥 탕진해 버린 겁니다. 그것이 중국의 위기의 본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스스로 회색 코뿔소가 돼버린 중국의 몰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위기와 관련해서 전문가들 또는 호사가들이 뭐 회색 코뿔소다, 블랙스완이다 하지만은 모든 위기는 회색 코뿔소입니다.
블랙스완은 저는 자연재해밖에 없다고 봅니다. 그건 뭐 정확히 예측하기도 힘들고 막기도 힘들죠. 뭐 대지진이 일어나고 쓰나미가 몰아치고 그 다음에 화산 폭발이 일어나는 거, 그걸 어떻게 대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거하고 관련해서 제가 이제 일본의 예를 지난주 영상에서 들었죠. 좀 예민하게 중국을 관찰했다면은 2010년 또는 2011년이면은 야, 이거 뭔가 문제가 있다. 중국의 회색 코뿔소가 달려오고 있다 라는 거를 충분히 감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 예가 뭔가 하면은 중국 내몽골에 오르도스라는 시가 있습니다. 그 시가 돈을 무지하게 많이 벌었습니다. 뭐 캐시미어하고 석탄을 팔아가지고 벼락부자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오르도스 지역에서 주변에 신도시를 건설합니다. 그게 이제 캉바시, 그 지명 이름이 캉바시인데 거기에다 이제 신도시를 건설하는데 애초 계획이 인구 100만 명을 수용하는 신도시를 건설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좀 더 야심차게 여기를 아시아의 두바이로 만들겠다. 정말 멋있게 신도시를 건설을 합니다. 그런데 초기 건설이 완성이 되고 여기 들어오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분양도 안 되고 임대도 안 되는 겁니다. 현재 통계마다 좀 틀린데 오르도스 당국은 그래도 한 10만 명이 살고 있다 그렇게 주장하지만은 외부 사람들이 관찰한 바에 비하면 뭐 이 기껏해야 1만 명에서 2만 명 사이가 살고 있다. 그러니까 100만 인구 수용 도시가 완전히 그 폭망을 해버린 거죠. 그래서 요즘 여러분들 뭐 세계 최대 유령 도시 이런 제목을 가지고 검색을 하면은 내몽골의 오르도스가 꼭 언급이 됩니다. 즉 그 건설 계획을 추진하고 나서 불과 2, 3년 만에 이게 잘못된 계획이다 라는 게 이제 판정이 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에는 그 이후에 각지의 신도시 건설이 계속됩니다. 최근에도 시진핑 주석이 무슨 뭐 무주택자를 위한 신도시 건설을 해라, 그런 발언을 한 적이 있어요. 그 결과 현재 중국의 뭐 빈집이 1억 채 이상이다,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중국 정부가 정확히 밝히고 있지 않기 때문에 빈집이 몇 채인지는 누구나 알 수 없지만은 그래도 전문가들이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 가지고 추산해 보니까 1억 채 이상이다. 그런 이제 추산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2023년, 24년에 중국의 경제가 뭐 이상하다, 위기다, 그런 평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은 이미 부동산과 관련해서는 이게 문제가 많다라는 게 2010년, 11년이면은 내몽골 오르도스 신도시 건설 계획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감지할 수 있었다. 그 말씀입니다. 자, 뭐 중국의 위기가 회색 코뿔소다 그러는데 좀 말을 살짝 비틀면은 저는 중국 그 자체가 회색 코뿔소였다, 그런 표현을 쓰겠습니다. 몇 년 전서부터, 그러니까 한 2018년서부터 중국 경제의 3대 위기의 원인 해가지고 거론이 된 게, 첫째는 부채, 예, 뭐 우리나라랑 비슷하죠. 그 다음에 이제 그림자 금융. 이 그림자 금융이 위험한 게 은행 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당국의 어떤 그 감시가 조금 소홀하니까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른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거품입니다. 이렇게 3대 위기라고 했지만은 사실 이 세 개가 다 얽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개 중에 뭐 하나가 터지면은 다른 두 군데로 확산이 이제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중국의 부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GDP, 중국 전체 GDP 대비 부채가 어느 정도 되냐, 그걸 살펴보면은 정부가 51.5%입니다. 가계가 GDP의 63.3%, 기업이 167.0%. 그러니까 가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는 100%가 넘습니다. 정부도 한 50% 되고, 그런데 기업의 부채 비율이 이렇게 중국은 높습니다. 근데 이 통계도 조금 손을 본 게 아니냐, 그런 이제 외부의 의구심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동산 거품을 보면서 2021년서부터 부동산 개발 업체들이 디폴트 위기에 몰립니다. 뭐냐면 많은 부채를 졌는데 그 부채를 상환할 시기에 왔을 적에 그걸 갚지 못하는 거죠. 그게 디폴트죠. 우리도 익히 들어서 알고 있지만은 이제 헝다가 중국 부동산 개발 업체 아마 순위가 3위일 겁니다. 헝다가 2021년에 디폴트 위기를 맞았는데 하여튼 간신히 그걸 막다가 최근에 불과 금년 초에 파산이 결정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구이 위안도 2023년에 디폴트, 그런 위기에 처했을 적에 비구이 위안이 진 부채가 1조 4천억 위안, 1조 4천억 원이 아니라 1조 4천억 위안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을 하면은 한 252조 원 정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부동산 개발 업체가 부채가 무려 252조 원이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드디어는 중국 1위 부동산 개발업체인 완다가 디폴트 위기에 처했는데, 비구이위안이나 완다나 헝다의 뒤를 이어서 아마 파산 절차에 들어갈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이러한 어마어마한 부채를 가진 업체들이 파산을 하면은 그 업체들이 지은 주택을 분양받았거나 또는 뭐 중도금을 냈거나 하는 사람들은 이제 황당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의 부동산이 너무 과열됐다, 거품이다, 그런 얘기가 나온 한 6, 7년 전서부터 그 당시만 하더라도 빈집이 한 5천만 채다 했는데 지금은 1억 3천만 채다 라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따른 피해, 여기에 이제 자금이 묶여버렸다. 그러면 이제 중국 경제에 큰 타격을 줄 수밖에 없죠. 이러한 감을 잡은 중국 정부가 2020년에 부동산 개발업체에 대한 어떤 레드라인 정책을 시행을 했습니다. 부동산 개발업체의 부채가 너무 급증하니까 일본 제조업의 4배 이상 뭐 이렇게 되니까 천문학적인 숫자로 늘어나니까 결국은 제재를 가하려고 했던 거죠. 그 내용을 보면은 자산 대비 부채 비율 한도를 70%로 해라. 그 다음에 자기 자본 대비 순부채 한도를 100%로 해라. 단기 차입금 대비 현금 비율을 100% 이상 유지해라. 가이드라인 자체는 좋은데 이건 도저히 중국의 부동산 개발업체가 지킬 수 없는 가이드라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조치를 두고 중국 정부가 이제 과열된 부동산 시장을 좀 진정시킬 목적으로 이 정책을 내놨다 하는데 그 의도는 뭐 인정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늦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2020년에 레드라인 정책을 내놓은 이후에 완다, 헝다, 뭐 비구이위안 다 파산 위기에 몰리게 된 거죠. 자, 부동산 거품은 이제 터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금융 위기로 이어지고 이어서 지방정부의 재정 위기로 이어진 겁니다. 이 중국의 부동산과 관련해서는 그림자 금융이라는 이제 용어가 있는데 이게 뭔가 하면 대형 부동산 개발 업체들에게 자금을 융통해준 어떤 비은행권 금융기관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작년서부터 유동성 위기, 즉 자금난에 처한 거죠. 그러니까 부동산 개발업체한테 자금을 대출해 줬는데 그걸 회수 못하고 거꾸로 그런 그림자 금융에 투자한 사람들한테는 상환을 못 해주고 이런 이제 자금난에 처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자 금융을 주로 이제 신탁사라고 이제 부르는데, 거기에 이제 대표적인 신탁사인 중즈그룹이 파산 절차를 시작을 했습니다. 얼마 전에 그 파산 절차가 개시가 되면서 뭐 중즈그룹의 임원들 몇 명이 그 횡령 혐의로 체포되기도 했는데, 중즈그룹의 초과 채무가 2,200억 내지 2,600억 위안이었다는 겁니다. 우리 돈으로 한 40조 내지 50조 원이 되는 거죠. 이게 모자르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조달할 방법도 없고, 이거하고 관련해가지고 참 뭐 재밌다고 할까? 자, 1억 채의 집이 빈집이다. 그러면 그걸 분양받은 사람 중도금을 냈는데 완성이 안 돼서 입주도 못하고, 또 부동산 경기가 안 좋으니까 그걸 임대 나가지도 않고, 완전히 일반 국민들 수천만 명이 자기 돈이 이제 떼인 거죠. 그런데 이 중즈그룹의 파산 절차 개시는 또 어떤 영향을 주나 하면은, 이러한 그림자 금융에 투자한 사람들은 대부분 부자들입니다. 부유층이라고 합니다. 거기엔 뭐 공산당 간부도 있겠죠. 이 사람들이 높은 이자를 믿고서는 중즈그룹에다가 돈을 맡겼는데 이걸 상환받지 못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중산층 일반 국민들뿐만 아니라 중국의 부유층도 엄청난 타격을 받게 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 거품이 붕괴될 적에 그 손실을 누가 부담하게 되느냐. 물론 그 부동산을 산 사람들도 이제 부담하게 되지만은 그걸 계산해 보니까 그림자 금융은 28% 정도 부담하고 은행권이 61%를 부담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즈그룹 그림자 금융이 파산 절차를 개시했는데 이걸 제대로 막지 못하면은 이 여파가 은행권에도 미치게 된다. 그러니까 뭐 금융 위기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일단 부동산 거품 붕괴가 범금융권으로 이제 불이 붙었습니다. 근데 그거와 함께 이게 이제 지방 재정의 위기까지 온 거죠. 중국의 이제 지방 정부라고 하면 중국에는 22개 성하고 4개 직할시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 성이나 직할시는 인구가 뭐 수천만 명씩 됩니다. 거의 뭐 우리나라 규모 정도 되는 지방정부인데, 이 지방정부가 그동안 지난 한 10여 년 동안 어떻게 재정을 메꿔 왔냐면은 소위 이제 토지 사용권을 판매해서 그 사용료를 지방정부의 재정으로 삼은 겁니다. 그게 총 지방 정부 재정의 약 30% 내지 40%를 이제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자, 토지 사용권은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은 중국은 사회주의 국가다 보니까 토지가 모든 땅이 이제 국가 소유입니다. 그러니까 토지를 일반인이 토지를 사유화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 땅을 쓰려고 그러면은 정부로부터 사용권을 얻어가지고 사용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주택용 토지 같은 경우는 그 사용 기간이 70년, 그리고 공업용지 같은 거는 50년, 오피스 빌딩을 짓는 상업용지 같은 건 40년입니다. 예. 이 사용권을 얻어가지고 이제 개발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사용료를 내니까 지방정부가 그거를 재정에 편입을 시키는 거죠. 근데 이거 가지고선도 지방정부의 재정이 모자르기 시작한 겁니다. 모자른 건 뭐 너무 돈을 많이 쓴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방정부가 이제 꼼수를 피웁니다. 그 꼼수 결과 등장한 것이 LGFV, 이걸 뭐 특수법인이라고 그러고 지방정부 융자기구라고 그러는데 LGFV, L, Local Government Finance Vehicle이라고 부릅니다. 이건 어떻게 작동이 되나 하면은 지방정부의 자산을 담보로 해가지고 지방정부에다가 돈을 이제 융자해 주는 거죠. 왜 이걸 꼼수라고 하느냐? 지방정부가 채권을 직접 발행하면은 그건 지방정부의 부채로 잡히지만은 LGFV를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융자를 받으면은 그거는 일반 기업의 부채로 잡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꼼수가 되는 거죠. 근데 이 LGFV의 부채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2018년만 하더라도 총 부채 규모가 35조 위안이었는데 이 2023년에는 거의 뭐 5년 만에 두 배가 늘은 66조 위안 규모에 이르렀습니다. 이 66조 위안이면은 GDP의 50% 수준인 거죠. 예. 이러한 부채 규모는 정부 부채에 포함되지도 않는 거죠. 그래서 이제 꼼수였다라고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리는데, 이 부동산 거품이 빠지다 보니까 토지 사용권 판매가 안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방정부는 적자 재정에 시달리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난해서부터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각 지방정부가 공무원을 감축합니다. 그래도 돈이 없어서 남은 공무원들 월급도 못 주는 거죠. 경찰도 못 주고 일반 공무원도 못 주고 교사도 못 주고, 그런 상황이 되고, 심지어 난방도 제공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지방 재정이 거의 파탄 위기에 이른 거죠.
자, 이게 지금 현재 중국의 현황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중국 자체가 회색 코뿔소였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왜 이렇게 됐는가, 그거는 다음 영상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